셀프 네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네시쌤입니다. 오늘은 씰링 아트 해볼 건데, 네, 엄지에 발라볼 거고 지금 엄지에는 베이스 젤이 발라져 있습니다. 미경화 젤이 닦여 있는 상태고요. 이 위로 이 제품을 사용해 볼게요. 코트 발라볼게요. 큐어링 다 됐고 컬러의 미경화 젤을 닦을게요. 자, 다시 컬러를 가지고 와서 붓으로 둥근 원을 그려도 되는데 저는 내장되어 있는 붓으로 할게요. 라운드 테두리가 좀 찌그러져도 괜찮은 게 그 위로 덩어리를 올릴 거기 때문에 반듯한 라운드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one coat 했고요. 큐어링 할게요. Two coat 작업할 건데요. Two coat는 너무 두껍게 말고 얇게 발라줄 거예요. 큐어링 할게요. 네, 큐어링 다 됐고 컬러의 미경화 젤 닦아볼게요. 시럽젤 위로 스티커를 붙여도 되지만 저는 스티커 말고 파우더로 비벼볼 거예요. 스티커가 없고 미러 파우더가 있으시면 미러 파우더로 하셔도 됩니다. 논와이프 top gel로 해주시면 되고, 자, 이니셜을 그릴 건데 투명해서 잘 보이지 않는다면 overlay top gel 가지고 와서 여기에 파우더 조금 섞으시면 됩니다. 투명보다 이렇게 펄을 섞으면 조금 더 이니셜 작업하기가 좋아요. 네, 큐어링 1분 이상 해줬고요. 이제 파우더를 비벼볼게요. 네, 파우더 비볐는데 넘어간 것들이 너무 많죠? 이때 overlay top gel로 라인을 꼼꼼하게 만들어주고 구우셔야 돼요. Top gel 바르지 않은 곳은 다 닦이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부분에 top gel을 바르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top gel이 좀 중요하다. 자, 하다 하다 중간에 퍼지니까요. 가큐어를 해줄게요.
네, 30초 큐어링 했고요. 이 주변의 펄들을 닦아볼게요. 꼼꼼하게 구석구석. 덩어리 올리기 전에 top gel로 마무리를 먼저 해주는 이유는 입체감을 더 살리기 위해서 작업해주는 거고, 먼저 올리고 나서 top gel을 바르면 입체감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top gel 먼저 작업해주세요. 네, 큐어링 다 됐습니다. 네, 폴리젤 짜주고 얹어주고요. 자, 컬러와 섞어주기. 컬러로 섞어줄 때 pusher로 섞으시면 됩니다. 폴리젤 하실 때는 모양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젤 클리너가 필요하고요. 네, 모양을 만들어줄 수 있는 붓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저는 먼저 pusher 뒷부분으로 이 부분 올려주고 이 부분 올려주고 여기 올려주고, 다음에 붓에 젤 클리너를 묻혀준 다음에요. 한번 꼭 양 조절을 위해서 닦아주시고 밀어주세요. 그래서 밀어주기. 폴리젤의 장점은 잘 흐르지 않는다죠. 폴리젤은 제가 만족할 때까지 계속 만지니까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아요. 그게 단점이지만 저는 폴리젤이 더 좋습니다. <laughs> 이쁘게 나오는 걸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만족입니다. 큐어링 할게요. 네, 어때요? 잘 나왔죠? 이미 입체감이 있으니까 top gel을 두껍게 안 해도 되지만 저는 조금 더 입체감 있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top gel 작업하실 때 입체감 있게 작업하시면 되겠죠? 저는 그냥 얇게 발라보겠습니다. 네, 큐어링 다 됐습니다.